한자 공부 같이 시작하겠습니다. 경제자문위원들은 빈민촌을 방문하여 실직자 파악, 탁아소 설치 등 주민들의 요망사항을 청취하였다. 그러니까 경제자문위원이라는 그런 그 아마 위원회가 있는 모양이죠. 거기에 위원들이 어려운 사람들을 방문해 가지고 한 활동을 나타낸 문장인데요. 자, 이 가운데서 열자를 공부하겠습니다. 같이 소리내서 따라 읽어보시죠. 자, 이거는 재물자, 그 다음에 맡길위, 요거는 가난할 빈, 마을촌, 이를 실, 그 다음에 요거는 잡다 하는 잡을 파, 역시 잡을 악, 그 다음에 부탁할 탁, 요거는 둘치자, 요거는 들을 청자. 자, 이렇게 열자를 가지고 공부하겠습니다. 먼저 필순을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재물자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세 획이고요. 자, 그 다음에 맡길 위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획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 가난할 빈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한 획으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촌, 마을 촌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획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를 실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획이고요. 그 다음에 잡을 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획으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역시 잡을 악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두 획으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부탁할 탁, 탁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획이고요. 그 다음에 둘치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세 획입니다. 자, 그 다음에 들을 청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두 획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 꼭 써보시고요. 그럼 이제 각 글자별로 그 쓰임새의 뜻을 살펴보도록 할까요? 자, 요거는 요 조개 패가 부수자가 되는 재물, 재물을 나타내는 자자거든요. 자본하면은 어떤 사업을 벌이는 데에 들어가는 밑천, 그걸 갖다가 자본이라고 그러죠. 그 다음에 바탕, 자질하면은 어, 어떤 사람의 타고난 바탕이나 또는 그 기질, 이런 걸 갖다가 우리가 자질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맡길 위자는 요 밑에 아, 계집여가 부수자가 돼가지고요. 위탁하면은 아, 이렇게 맡겨서 요 부탁할 탁자니까 맡겨서 부탁하는 걸 우리가 위탁한다고 그러죠. 그 다음에 쌓인다는 뜻이 있습니다. 이렇게 쌓인다. 그래서 위적하면은 모아서 쌓는 걸 갖다가 위적이라고 이렇게 표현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간의 빈자인데요. 역시 조개 패자가 부수자가 되는데, 요게 이제 왜 가난하다는 그런 뜻이 되냐면 위에 뭡니까? 이렇게 분자가 돼 있죠. 분은 뭡니까? 요거는 나누다는 나누다는 뜻의 팔자고요. 나누다. 그 다음에 요거는 칼도자죠. 칼로 이렇게 나누는 거. 그래서 요게 이제 나눌 분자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거기다가 요거는 조개 패자인데 요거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이 재물을 갖다가 나타냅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재물을 나누어서 이렇게 함부로 쓰니까 어떻게 됩니까? 가난해지죠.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재물을 막 함부로 이렇게 나눠서 써버리면, 그래서 이게 가난할 빈자가 되는 거죠. 빈곤하면은 가난하고 어려운 거, 궁색할 때 우리가 빈곤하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모자란다는 뜻도 있어가지고 빈혈, 뭡니까? 피가 모자란 거죠. 피 속에, 피 속에 적혈구 같은 것들이 모자란 상태를 우리가 빈혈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빈혈이 오면은 머리가 이렇게 어질어질하고 그러죠. 자, 그 다음에 요 마을촌인데 요 나무목이 부수자가 돼가지고 촌락하면은 마을, 그 다음에 벽촌하면은 아주 그 외진 곳에 있는 마을을 갖다가 우리가 벽촌이라고 그러죠. 아주 떨어져서 멀리 떨어져서 외진 곳에 있을 때 그 마을을 우리가 벽촌이라고 그럽니다. 그 다음에 이를 실자는 대자, 대자가 부수자가 돼가지고요. 잃는다, 실격하면은 어떤 자격을 잃어버리는 거를 실격한다. 우리가 경기 같은 거 할 때 제대로 규정을 지키지 않으면 실격당하죠.
그 다음에 잘못한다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실언하면은 말을 갖다가 잘못하는 거죠. 이렇게 실수로 말을 잘못했을 때 우리가 실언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우리가 말을 참 조심해야죠. 그래서 구화지문이다 그래가지고 이 말, 말은 모든 그 이 재앙의 그 근본이 된다. 그게 구화지문이다. 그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잡을 파자는 요 제방변이 부수자가 돼가지고 파악하면은 꽉 잡아쥐는 거. 다시 또는 어떤 일을 잘 이해해가지고 확실하게 아는 걸 우리가 파악. 그러니까 어, 우리가 직장 생활할 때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그 문제점을 정확하게 파악해라. 그때 우리가 파악이라고 그러죠. 그 다음에 지킨다. 파수하면은 경계해서 지키는 거. 그걸 갖다 우리가 파수라고 그럽니다. 그 다음에 요 역시 잡을 악자인데요. 요 제방변이 부수자가 됩니다. 이렇게 악수 하면은 서로 이렇게 손을 잡고 인사를 나누는 걸 우리가 악수한다고 그러죠. 그 다음에 손악이라는 뜻. 그래서 장악하면은 요게 손바닥 장자거든요. 그러니까 손 안에 이렇게 꽉 잡는 거. 그걸 갖다가 장악. 그러니까 어떤 그 사, 이 상황을 갖다가 꽉 잡는 걸 갖다가 장악이라고 그럽니다. 자, 그 다음에 부탁할 탁자, 요 말씀원이 부수자가 돼가지고 탁송하면은 남에게 부탁해서 이렇게 물건을 보내는 거, 그걸 갖다 우리가 탁송한다고 그러고요. 그 다음에 그 핑계를 대는 탁자, 핑계를 댄다는 뜻이 있거든요. 이게 탁병하면은 병을 핑계 삼는 거, 그걸 갖다가 탁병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요 둘치자인데 요 그물망자, 그물망자 요것이 부수자가 됩니다. 그래서 둔다고 하는 뜻이 돼가지고 치중하면은 어, 어떤 부면에 이렇게 중점을 두는 거, 그걸 갖다가 치중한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방치하면은 그냥 멋대로 내버려 두는 거, 그걸 갖다 우리가 방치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자, 그 다음에 들을 청자, 요 귀 이자가 부수자가 돼가지고 경청하면은 귀를 기울여서 듣는다. 그 다음에 청어하면은 아, 이렇게 받아들여 준다 하는 뜻이 있는데, 아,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이 청자는 우리가 속자로서 이렇게 약하게 쓴다고 하는 걸 설명을 드렸죠. 귀 이자에 요것도 들을 청자라고 하는 걸 아까 설명을 드렸습니다. 음.
자, 이번에 고사성어를 볼까요? 이심전심이다. 요거는, 요거는 써 이자, 뭐뭐뭐로 써, 써이, 써를 나타내는 이자고 마음심자. 그 다음에 요거는 전한다는 전할 전자죠. 그러니까 뭡니까? 마음으로서 마음을 전한다는 얘기거든요. 다시 말하면 그 뜻이 마음과 마음으로 서로 뜻이 통한다. 그러니까 어떤 꼭 이렇게 말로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그냥 그 어떤 마음으로서 마음을 통하는 것. 그걸 이제 우리가 그 불가의 용어로 보면은 뭐가 있습니까? 여러분들 들어보셨죠? 염화시중이다. 요 염은 연꽃을 나타내는 연꽃 염자거든요. 그러니까 요게 요, 요, 요거는 꽃 화자고, 꽃 화자고 같이 쓰여지는 자거든요. 그러니까 요 연꽃, 아, 요 들, 요, 요거는 그 들 염자, 이렇게 들, 든다 하는 게 염화시중하면은 그 연꽃을 들어가지고 무리들한테, 그러니까 군중들한테 보였다. 그랬을 때 그, 이, 그 마, 그 가섭이라고 하는 그, 그, 저 제자만이 그 뜻을 알고 빙그레 웃었다. 그래서 이걸 염화시중 또는 염화미소라고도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러니까 연꽃을 들어서 이렇게 보였을 때 다른 사람들은 왜 부처님께서 저러시나 하고 몰랐는데 그 가섭 존자만이 그 뜻을 알아가지고 빙그레 웃었다. 그래서 그 마음에서 마음으로 그 부처님께서 이 가섭 존자에게 그 전했다 하는 그러한 그 뜻이 있는 이 염화시중, 염화미소, 그것이 바로 이제 이심전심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나타낼 때 우리가 또 무슨 말을 쓰냐면은 문자로서 세울 수가 없다. 또는 언어도단이다. 말로서 할 수가 없는 거. 예, 끈을 딴 자죠. 이런 것들이 바로 이심전심을 나타내는 같은 그 아, 뜻들의 그런 다른 표현들입니다. 자, 이것이 바로 이심전심이라고 하는 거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시고요. 이번 호 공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